리니어 키보드의 부드럽고 조용한 타건감을 경험하고 싶다면 레이저코리아 Razer Huntsman 브이투 Linear KR 게이밍 키보드가 최고의 선택입니다. 이 제품은 빠른 반응 속도와 뛰어난 성능으로 게임뿐만 아니라 다양한 작업에서도 탁월한 성능을 자랑하며 사용자들의 만족도가 매우 높습니다.
Artlist dot i o.
키감이 부드럽고 소음이 적어 조용한 환경에서도 사용하기 적합하며 멀티미디어 키와 탈착식 손목받침대 등 편의 기능도 갖추고 있어 사용의 편리함을 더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리뷰에서는 반응이 빠르고 키감이 좋아서 타건감이 뛰어나다는 평가와 함께 배송이 빠르고 품질이 우수하다는 긍정적 반응이 이어지고 있어 신뢰할 수 있는 제품임을 알 수 있습니다. 이 키보드는 게이머와 사무용 사용자 모두에게 최적화된 선택이 될 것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